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TV입니다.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지금 수사를 받고 있는 명태균 씨 창원지검에 출두를 하면서 우리 기성 언론에 대해서 엄청난 지금 불만과 비판을 쏟아내고 있죠. 그런데 이제 이 명태균이 이야기하는 걸 들어보면 좀 이해가 가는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뭐라고 하냐면요. 일단 특정 언론 JTBC, 채널A, MBC 거론을 많이 해요. JTBC, MBC, 채널A 거론을 많이 하는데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는 거짓 뉴스, 허위 보도, 그 허위 보도를 퍼나르는 패널들, 방송에 나와서 그분들이 우리 시대의 십상시다. 즉 정치를 망치는 간신들이다 이 말이죠. 자, 그리고 이렇게 또 이야기했습니다. 이 사건은 거짓의 산에, 두 개의 거짓의 산이 있는데, 첫 번째는 뉴스토마토. 뉴스토마토가 처음 명태균 씨 관련 보도를 시작했거든요. 그 다음이 이제 뉴스토마토라는 좌파 인터넷 매체가 첫 번째 거짓의 산이고, 두 번째 거짓의 산은 지금 자기 밑에서 일하던 강혜경 씨라는 거예요. 그리고 김영선 전 의원으로 넘어가서 회계 책임자를 했던 이 두 가지의 뉴스토마토와 강혜경이라는 거짓의 산 두 개가 있는데, 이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이 거짓의 산이 산산조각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로 언론이 계속 거짓의 산을 만들고 거기에 또 거짓이 나와서 본인과 어떤 본인을 이렇게 만들었다. 왜냐하면 지금 명태균에 대해서 여론이 안 좋죠. 뭐 정치 업계의 사기꾼 같은 브로커다. 뭐 이런 지금 이야기들이 많이 돌잖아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언론이 쓴 허위 보도, 가짜 뉴스를 가지고 조사를 받아야 하나? 본인이 내가 어제 조사받을 때 내용이 언론에서 나온 기사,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허위 보도들에 아마 검찰청 들어가서 질문을 받고 답변을 했다. 그리고 본인에 대한 매체별 보도와 일부 기자들 거론했는데, 여기 거론한, 본인의 입으로 거론한 게 채널A, JTBC, MBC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MBC 같은 경우 명태균 본인이 황기철 보훈처장한테 착수금 8천만 원, 성공보수로 1억 원을 달라고 했다고 한다. 그건 허위 보도다. MBC 허위 보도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김 여사가 텔레그램에서 언급한 오빠에 대해서 대통령이다 친오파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건 JTBC 윤 기자하고 CBS 양 기자한테 물어보시면 된다. 뭐 이런 뭐 다 틀린 말이다 이 말이죠.
자, 그리고 이런 게 그렇게 중요하냐. 그러니까 지금 이게 한국 언론에 대해서 굉장히 굴욕적이고 창피스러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게 그렇게 중요하냐. 본인인 이제 명태균은 정치자금법 수사를 받으러 왔는데 이게 대통령하고 여사하고 나눈 까십거리가 본인들한테는 그렇게 중요하냐. 언론의 정도를 좀 걸어라. 이 대목을 보면은 이 명태균의 이야기가 이해가 돼요. 무슨 소리냐면은 지금 언론의 거의 모든 언론의 관심사는 뭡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짜고 김영선이를 공천 주기 위해서 뭐 이렇게 했다. 이게 지금 소설 같은 이야기로 프레임이 그렇게 짜여져 있잖아요. 근데 명태균 본인의 이야기는 그거예요. 자기가 지금 창원지검에 와서 수사를 받는 이유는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다. 즉 김영선 전 의원이 본인이 세비를 받고 나면 거기에서 일부분을 명태균 쪽으로 계속 보내줬는데 그게 뭐냐? 명태균 본인은 그걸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거를 내가 빌려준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9천만 원을 빌려준 거다. 그래서 그걸 지금 그 김영선 전 의원이 갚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개인 간의 사적인 어떤 빌려주고 대갚는 것, 사적인 거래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제가 좀 문제점으로 보이는 점 이런 거죠. 언론은 지금 대한민국 언론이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이걸 사전에 그림을 그려놓고 취재를 하는 것이 아닌가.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뭐 공천 개입 이런 걸 그림을 그려놓고 기사를 취재하고 방송 보도하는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모든 지금 명태균을 통해서 결론은 기승전 김건희 공천 개입, 기승전 윤석열 공천 개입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라는 거예요. 지금 명태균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중요한 것은 본인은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는데 왜 기자들은 그런 까십거리 같은 공천이라든지 김건희 여사 같은 그런 까십이 될 만한 걸 가지고 쓰느냐. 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사실은 지금 기성 언론이 이런 이야기를 안 하죠. 왜? 시청률을 높여야 되고 광고가 더 붙게 하려면 기사를 더 섹시하게 만들어야 되죠. 자극적으로 만들어야 되죠. 선정적으로 만들어야 되죠. 명태균의 정치자금법 위반 수사에 대한 보도가 사실은 언론으로서는 우선이 되어야 되는데 그걸 뛰어넘어서 논리적으로 비약을 해서 증거도 없이 SNS에 돌아다니는 그거 하나 가지고 명태균이 이렇게 이야기했다. 까십거리를 만드는. 이게 지금 한국 언론의 민낯입니다. 가령 미국이나 영국 같은 우리보다 선진국 언론은 옐로우 페이퍼는 별도로 있습니다.
뭐 영국 가면 뭐 옐로우 페이퍼 많잖아요. 뭐 까십거리 이런 건 그런 것들이 소비되는 시장이 따로 있어요. 언론 시장이. 근데 대한민국은 그런 것들이 소비되는 시장이 별도로 없어요. 그러니까 기성 레거시 미디어나 지상파나 종편이나 신문 등에서 이게 혼재돼 있는 거예요. 혼재. 원래 제가 이제 사건 기자를 오래 했던 입장에서 보면 이거는 어떻게 보도가 나와야 되냐 하면은 창원지방검찰청을 출입하는 기자나 거기에 경찰 기자 등이 이 사건을 수사하는 수사관, 검사, 경찰관 등을 끈질기게 따라다니면서 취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기자들의 어떤 네트워킹 이런 게 동원이 되어서 지금 명태균에 대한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 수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팩트를 잘근잘근 취재해서 국민들께, 시청자들께, 독자들에게 서비스하는 게 사실은 한국 언론에 해야 될 일이죠. 근데 그런 분야는 게을리하면서 오히려 명태균의 입을 통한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대통령의 국정농단 이런 식으로 기사가 확대 재생산되는 거죠. 그래서 이건 보면 제가 그 사건 기자를 오래 했던 본인의 경험으로는 사건 기자의 실력과 능력과 어떤 성실함이 결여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창원지방검찰청에서 명태균에 대해서 무슨 수사를 하고 있느냐, 이걸 보도해 주는 것이 좋은데 지금 그 보도는 잘 나오지 않죠. 왜? 취재가 잘 안 된다는 소리죠. 취재가 잘 안 된다는 소리고, 취재가 잘 안 된다는 소리는 어떻게 보면 검찰이 보안을 잘 유지하고 있거나 또는 그 현장에 있는 기자들의 취재 어떤 방법, 취재 능력, 취재 실력이 떨어진다는 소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양면성이 있는 겁니다. 지금 명태균이 JTBC 채널A MBC를 딱 찍어서 비판하는 그 이유가 설득력이 있는 게 바로 이런 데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명태균이 또 오늘 새벽에 나오면서 이야기한 게 있어요. 공천 개입과 관련해서는 또 기자들이 보세요. 또 공천 개입을 또 물어봅니다. 새벽에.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좋은 사람이 있으면 누구나 추천할 수 있고 뭐 주변에 물어볼 수 있는 거 아니냐. 나도 대한민국 국민 아니냐. 청와대 터가 안 좋다느니 예전에 사냥터였다느니 말이 많아서 본인의 의견을 이야기한 것일 뿐이다.
그리고 강혜경의 어떤 자신의 발언이 녹취 공개된 것과 관련해서 본인과 같이 일한 강혜경 씨에게 격려 차원에서 너스레를 떨면서 얘기한 것이 언론에서 사실화되어서 얘기한다. 내가 그렇게 힘 있는 사람이면 말만 하면 다 앉혔지 왜 못 앉혔겠냐. 이것도 사실 조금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강혜경에게 좀 격려한다는 차원에서 자기가 대단히 영향력이 있는 것처럼 너스레를 떨었을 뿐인데 그것이 침소봉대되어서 지금 이 지경이 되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금 검찰은 지금 명태균에 대해서 오늘쯤 구속영장을 청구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김영선 전 의원에 대해서도 함께 구속영장을 청구할 지금 방침을 좀 고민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보도가 나와 있습니다. 참 한국 언론이 어떤 정도를 그려야 될지, 우리가 지금 시중에 돌아다니는 말처럼 정치 분야의 어떤 브로커라고 비판을 받는 명태균의 입에서 한국 언론이 이런 비판과 지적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정말 창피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